달포가 지났다.
자, 볼게요. 천천히 갑니다. 손목을 잡힌 지 시작. 손목을 잡힌 지. 여기 올려야 돼, 어머니들. 올리는 이유가 있어. 시작. 손목을 잡힌 지. 이대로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달포가 지났다. 하나는 올리고 하나는 내려갑니다. 우리나라 노래는 거의 90% 이상이 이렇게 맞춰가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손 시작. 손목을 잡힌 지 셋, 넷 달포가 지났다. 자, 1조 시작.
손목을 잡힌 지 달포가 지났다.
둘, 셋, 넷. 여기는 한 달 된 것 같아요. 손목을 잡힌 지가 좀 뭔가 애절해야 돼요. 2조 보세요. 시작.
손목을 잡힌 지 달포가 지났다.
셋, 넷. 여기 1년 된 것 같아요. 아버님이 손잡은. 자, 여러분들 리듬을 타야 돼요. 1, 2, 3, 4. 손목을 잡힌 지 둘, 셋, 넷. 달포가 지났다. 올리고 내려가는 거 손으로 표현하세요. 어머니들 가보겠습니다. 주의. 하나, 둘, 셋. 손목을 잡힌 지 헤이 달포가 지났다. 빨리 내리고 빨리 올라가세요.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손목을 잡힌 지
하나, 둘, 셋, 넷.
달포가 지났다.
이럴 때 아무래도 그냥 잡힌 지 달 이게 아니라 달포가 시작. 달 여기가 중요한 거. 그만큼 지금 손목 잡힌 지가 너무 오래 지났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보세요. 달포가 이게 아니라 달포가 지났다. 달포가 셋,
달포가 달포가 달포가.
어이, 어이, 자, 손목 하나, 둘, 셋, 넷.
손목을 잡힌 지
하나, 둘, 셋, 넷.
달포가 지났다.
자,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여러분 귀에 들어와요. 그나마 갑니다.
어찌하여 마음 없냐.
시작. 어찌하여 시작. 자, 보세요. 어머니. 어찌하여 시작.
어찌하여 어찌하여.
시작. 그렇게 부르면 95점. 저 보세요. 어떻게 하는. 어찌하여. 어자를 앞으로 당기면서 빨리 당기세요. 어찌하여. 저 보세요. 시작. 어찌하여. 1조 시작.
어찌하여.
아니요. 미는 게 어찌를 내 쪽으로 당겼다가 하여를 나가는 거예요. 어찌하여. 이렇게 2조 보세요. 시작. 회장님 시작.
어찌하여.
대박. 아버님 안 계신데도 어찌 이렇게 잘하. 자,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손목을 잡힌 지 둘, 셋. 달포가 지났다. 당기고 어찌하여. 그렇게. 그 다음에 갑니다. 자, 어찌하여 말이 없느냐, 말이 없느냐. 어찌하여. 시작. 어찌하여 말이 없느냐. 어찌하여. 준비. 하나, 둘, 셋. 어찌하여 말이 없느냐. 국악적인 요소가 있으니까 냐보다 냐 하고 약간 흔들어 주는 게 좋아요. 어떻게 시작. 냐 시작. 냐. 이럴 때는 흔들어도 수전증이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준비. 하나, 둘, 소리 질러. 헤이, 아싸. 오빠 한번. 하나, 둘, 셋. 손목을 잡힌 지 헤이, 달포가 지났다. 하여 말이 없느냐. 여기까지 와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달콤한 술잔에 시 한 수도 좋지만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다시 한번 갑니다. 잘 들으세요.
달콤한 술잔에
달콤한 술잔에 천천히. 달콤한 술잔에 시작. 달콤한 술잔에. 빠르게 시작. 달콤한 술잔에 시 한 수도 좋지만 시작. 시 한 수도 좋. 어머니들 그냥 시 한 수가 아니라 시자를 앞으로 당기면 시 한 수도 좋지만 시작. 시 한 수도 좋지만. 자, 여기까지 갑니다.
시 한 수도 좋지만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어머니들 글 공부는 시작. 글 공부는 시작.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해보세요. 시작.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자, 1조. 제가 사랑을 안 주니까 지금 그렇게 하는 거예요. 1조 저한테 시작.
집에 가서 하거라.
여기 있을래요. 잘했다는 뜻이에요. 2조 시작.
글 공부는 하거라.
예, 집에 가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자, 달콤한 달콤한 술잔에 지하수도 좋지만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어머니도 글 공부할 때 손을 크게 때려야 돼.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글 공부 하나 둘 셋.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자, 저는 빠지고 여러분만 가보겠습니다. 준비. 둘, 하나 둘 셋 넷. 헤이. 둘 셋 넷. 준비. 하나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집에 가서 하거라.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서부터 한번 해볼게요. 가사를 보면서 무반주로 하나 둘 셋 넷.
손목을 잡힌 지 달포가 지났다.
셋 넷. 둘 셋.
어찌하여 말이 없느냐.
준비. 하나 둘 셋 넷.
달콤한 술잔에 씨앗수도 좋지만 글 공부는
셋 넷. 둘 셋. 아니요. 글 공부는 시작. 글 공부는 글 공부가 떨어. 글 공부는 시작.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반주에 맞춰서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앞으로 자 보시고 준비 가자. 둘, 하나 둘 셋. 손목을 잡힌 지 달포가 지났다. 어찌하여 말이 없느냐. 하나 둘 셋. 달콤한 술잔에 씨앗수도 좋지만 찌르고 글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자, 그 다음에 드디어 밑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연지를 개어서 입술을 바르고 초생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자, 여기까지 갑니다. 들어보세요.
연지를 개어서
연지를 개여서. 어머니들 한 번 올라갔다 한 번 내려옵니다. 연지를 개여서 올렸다 내렸다. 시작.
연지를
어머니 연지를 하면 안 되고 연지를 시작. 연지를 개여서. 그 다음에 갑니다.
입술을 바르고
입술을 바르고 더 올라갑니다. 시작. 입술을 바르고 연지를 시작. 연지를 개어서 입술을 바르고. 와, 잘했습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연지를 개어서 입술을 바르고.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초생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초생달 같은, 초생달 같은, 시작. 초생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시작. 초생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초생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초승달이라고 되어 있는데 초승이 아니라 초생달입니다. 승이 아니라 뭐라고요? 생이라고 합니다. 여기 글씨가 잘못 나왔습니다. 자, 연지를 바르고 한번 연지를 개어서 하나, 둘. 연지를 개어서 입술을 바르고, 셋, 넷. 초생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무반주로 했어요? 여러분만 해보세요. 시작. 아니, 연지를부터 해야죠. 시작. 헤이 헤이. 그리고 셋, 넷.
초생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자, 여기서 초생달 같은, 초생달 같은, 초생달 같은 튼이 내려옵니다. 시작. 초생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헤이. 연지를 개어서 입술을 바르고, 셋, 넷. 초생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자, 그 다음에 드디어 이제 복숭아 갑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복숭아 두 뺨을 살살 두드려 분내음을 피워내리라.
자, 갑니다. 다시 한번.
복숭아 두 뺨을
복숭아빛 두 뺨을, 복숭아빛, 복숭아빛, 시작. 복숭아빛, 아니, 아니, 어머니. 복숭아빛. 아하고 빛이 똑같아요. 복숭아빛, 시작. 아니요, 아가 지금 음이 올라가. 복숭아빛. 자, 손 보세요. 아, 비, 어이, 아, 비, 어이.
어이 복숭아빛. 1조 시작. 복숭아빛. 아니요, 1조 많이 틀려요. 2조 시작. 복숭아빛. 아니, 더 가지 말고 복숭아빛까지만 가세요. 너무 앞서갔어요. 1, 2조 시작. 복숭아빛. 아니, 복숭아빛 시작. 복숭아빛. 2조 시작. 복숭아빛. 이렇게 해야 돼. 1조 시작. 복숭아빛. 됐습니다. 자, 기억해라. 복숭아빛 두 뺨을 시작. 복숭아빛 두 뺨을. 자, 그 다음에 합니다.
살살 두드려.
살살 시작. 살살. 어머니들 살살인데 무슨 뺨따기 때리려면 살살이 아니라 시작. 살살 시작. 살살. 복숭아빛 두 뺨을 살살 두드려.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앞에 보세요. 준비. 준비. 복숭아빛 두 뺨을 살살 두드려. 두드려. 시작. 두드려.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복숭아 시작. 복숭아빛 두 뺨을 살살 두드려. 와우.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준비. 복숭아빛 두 뺨을 살살 두드려. 자, 그 다음에 드디어 이제 올려치는 것이 나옵니다. 여기만 넘어가면 돼요.
분내음을 피워내리라.
분내음을. 저는 너무 높아서 못 가니까 소리를 가성만 분내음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분내음을 시작. 분내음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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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시작. 분내음을 피워내리라. 자, 천천히요. 피워내리라. 시작. 피워내리라. 분내음을 시작. 분내음을 피워내리라. 자, 여기 어떤 분이 저처럼 내리라 내리면 안 돼요. 가성 써야 되죠. 높으면 가성을 쓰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앞에 보시고 복숭아빛 준비. 복숭아빛 두 뺨을 살살 두드려 분내음을 자, 이제 9분 넘서 넘었습니다. 자, 어머니들 앞에 한번 보세요. 어머니들 얼굴 좀 한번 펴주세요. 아버님하고 손잡아본 지가 너무 오래돼서 지금 이렇게 얼굴이 어두이 하신 것 같아요. 자, 손 보세요. 아, 자, 제목 분내음, 가수 송지윤이 아니고 홍지윤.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어머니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셋. 손목을 잡힌 지 달포가 지났다. 어찌하여 말이 없느냐. 하나, 둘, 셋. 달콤한 술잔에 씨앗수도 좋지만 그 공부는 집에 가서 하거라. 준비. 연지를 개어서 입술을 바르고 초승달 같은 눈썹을 그리고 하나, 둘, 복숭아 비트뺨을 살살 두드려 분내음을 피워내. 자, 이제 가장 재밌는 곳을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들 들어보세요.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자인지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자, 다음 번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네가 진짜 사내인지
시작. 어머님들 이렇게 하지 말고요. 삿대질을 좀 해주시면 안 될까? 자, 1조 저에게 한번 해주세요. 시작. 그 정도 가지고 약하지 않아요? 2조 보세요. 저 사내 맞아요. <laughs> 이렇게 좀 막 삿대질 하면서 그냥 네가 돼요. 네가 진짜 사내인지. 다시 한번 시작. 회장님 시작.
네가 진짜 사내인지.
오늘 이 노래 잘 되네요, 회장님. <laughs> 자, 네가 진짜 사내인지에다가 포인트 시작. 네가 진짜 사내. 자, 어머니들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시작. 네가 진짜 사내. 그 다음에 갑니다.
겉모습만 남자인지
시작. 와우, 이걸 차렸네요. 겉모습이 아니라 뭐가 꼭 겉모습만, 겉모습만. 시작. 겉모습만 남자인지 남자인지. 시작.
자, 네가 진짜부터 시작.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자인지 가보겠습니다. 자, 네가 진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자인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들어보세요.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오늘 밤에 시작. 오늘 밤에, 오늘 밤에. 그 다음 확인, 확인. 여기 멈춰야 돼. 시작. 확인하리라. 확인하리라. 끊어지면 시작. 확인하리라. 확인하리라. 1조 시작. 네. 2조 시작. 확인 시작. 확인하리라. 자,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하나, 둘, 셋. 네가 진짜 사내인지 겉모습만 남자인지 오늘 밤에 확인하리라. 박수 한번 주세요. 소리 질러.